자, 미분 가능한 두 함수 fx, gx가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킬 때 다음에 정적분 값을 구하려고 한다. 태준이와 소영이의 방법으로 각각 문제를 해결해 보자 랍니다. 일단 주어진 조건 가나 확인해 주시고요. 태준이는 fx를 t로 놓고 치환적분법을 이용을 하자랍니다. 얘를 풀기 위해서. 그러면은 fx를 t로 치환하자고? 그러면 얘 대신에 t 쓰고 좌변 우변 미분하시면 좌변 미분하면은 f'x인데 그게 gx다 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미분하면은 f'x dx는 dt 이렇게 되는데 f'x 대신에 gx를 써도 되니까 뭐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gx dx 대신에 dt를, 요거 대신에 dt를 쓸 수 있다라는 거죠. Fx는 t로 내려왔고, 자, 그리고 여기다가 0, 3을 쓸 수는 없잖아요. 0과 3은 x의 범위고 여기는 지금 t에 대한 식을 t로 적분하고 있으니 t에 대한 범위가 와야 되겠다는 거예요. 대응되는 문자를 잘 보고 넣으셔야 된다라는 거죠. 자, x가 0일 때 그때 t가 얼마냐? 3이다 라는 거고요. X가 3일 때 그때 t는 얼마냐? 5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적분하시면은 2분의 1t제곱 범위는 3부터 5까지 5 넣으시고 3 넣으시면 빼야죠. 그래서 2분의 16 되니까 정적분 값이 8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소영이의 방법입니다. 소영이는 부분적분법을 이용해서 해결을 해보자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gx를 f'x로 본 거예요. Gx 대신에 f'x를 그냥 대신 쓴 거죠. 그러면은 요거니까 얘를 적분할 놈으로 보고, 그럼 얘는 적분을 하면 fx가 되겠죠? 그럼 얘는 그대로 오죠? 범위는 0부터 3까지 마이너스 integral 0부터 3까지 얘는 적분을 해서 왔으니까 어이 우쭈쭈 고생했어, 그냥 와 이렇게 하는 거고, 너 아까 그냥 왔지? 너 미분해 해서 f'x 이렇게 오겠습니다. Dx. 근데 f'x는 gx로 써도 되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얘는 요거 마이너스 요건데 지금 보시면 얘랑 얘랑 똑같다라는 거거든요. 그럼 넘기면 2 integral 0부터 3까지 fx gx dx는 얘가 남아있겠죠? 3 넣으면 f3의 제곱이고요. 0 넣으면 f0의 제곱입니다. 빼야죠. 그리고 얘를 구해야 되는 거니까 2로 나눠주시면 되겠죠. 자, 2로 나눈 겁니다. 근데 문제에서 f3이 5다라고 주어졌으니까 5의 제곱 25고요. f0은 3으로 주어졌으니까 제곱하면 9고요. 나눠주시면은 이것 역시 마찬가지로 정적분 값이 8이 구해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